아니, 우리 딸 한아름이가 여기 디자이너인데 내가 여기. 어머, 왜? 나 저번에도 왔는데 나 갈래요.
아, 저, 어머니 안녕하세요. 아, 저 예전에 뵀던 천성운이라고.
아, 그랬어요?
근데 여기 무슨 일로 오셨어요?
어, 우리 딸 한아름이가 여기 디자이너인데 점심으로 샌드위치 좀 싸왔는데 이분들이 못 들어가게 하네요.
아, 예, 저 한아름 씨는 퇴사하셨는데요.
네? 우리 아름이가요?
이, 예, 모르셨어요?
어머, 이상하다. 아, 알았어요. 고마워요. 어머, 이상하다.
어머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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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니 괜찮으세요?
어, 어, 신발, 어, 신발.
예, 잠시만요, 어머니.
어? 저 성훈이 아니야?
어? 그러네요.
뭐 하는 거야? 누구야, 저 여자는? 병원에서 봤던 한차관 부인 아니야?
엄마는?
못 찾았어. 신고하고 왔어요.
그래, 경찰서엔 아직 무슨 사고 소식 같은 건 없었지?
네.
이모네 가신 거 아닐까요?
안 왔단다. 내가 알아봤어.
아, 내가 일찍 집에 왔어야 했는데. 왜 안 받아?
네.
저 지금 어머니 모시고 집 앞으로 가는 길이야.
엄마를요?
엄마!
엄마!
아니, 왜 아, 다 나와 있어?
여보,
엄마 어떻게 된 거야?
안녕하십니까?
천성운 본부장님이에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어떻게 된 일인지 몰라도 일단 감사합니다.
아유, 아닙니다.
저 들어가서 차라도 한잔 하시죠.
네?